날씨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날 되게 날씨가 좋아서 아, 우리 이번 여행 되게 재밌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밥을 먹고 바다가 보이는 예쁜 카페에 가서 여행 계획도 짰어요.
두두.
카페에 있는 강아지인데 아, 너무 귀엽고 순하고 착해서 둘이 떠나지를 못했었어요.
아,
리사는 채식주의자인 거 다들 아시죠? 제주도 용두머리가 그렇게 예쁘다고 해서 도착한 날 바로 가봤었어요.
좀.
제주도는 정말 예쁜 숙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독채 펜션이라서 들어오자마자 구경하고 싶은 곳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이때는 날이 조금 쌀쌀해서 밤에는 온수풀을 이용했어요. <laughs> 제가 수영을 못해요, 사실. 바비큐 하는 중이에요. 이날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고기 엄청 많이 떨어뜨렸어요. 거의 반은 떨어뜨린 것 같아요.
오지 말라고. 야, 씨, 대단하다. 야, 오지 말라 그래.
친구가 마이크를 들고 왔는데 어, 이거 마이크 되게 재밌더라고요. 한참 가지고 놀았어요. <laughs> 완전 신났네요.
신기하다. 이거 진짜 마이크 에코 완전 빵빵한 노래방.
네, 에코가 엄청 빵빵하더라고요. 아, 아까 고기를 너무 많이 떨어뜨려서 이날 배가 안 찼어요. 그래서 앞에 나가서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야, 산적이 너무 맛있어 보여.
근데 진짜 보면 제주도는 고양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귀여워. 좋은 시간 보내. 굿바이.
역시 유명한 카페인 만큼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디저트 중에서도 브라우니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어, 이 집 브라우니는 진짜 식감이 꾸덕꾸덕해서 계속 생각났었어요. 그래서 하나 포장했습니다. 이날 입은 원피스는 제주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원피스였던 것 같아요. 사실 전 친구가 사진 찍는 동안 아이스크림 생각밖에 없었어요. 어휴, 이때 진짜 바람이 너무 많이 불더라고요. 음, 이것도 진짜 맛있었어요.
이스라엘?
인어공주가 어느 나라 동화인지 아시는 분 <laughs> 계신가요? 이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은 항상 언제나 즐거운 것 같아요. 여기 마을이 되게 여유롭고 힐링되는 곳이었어요. 아, 맞아. 그리고 초록색이 눈 건강에 진짜 좋대요. 스크린이 얼마나 큰지 구경만 했습니다. 진짜 컸어요, 근데. <laughs> 아름다운 바다가 우리나라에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우도도 그렇게 예쁘다는데 못 가본 게 조금 아쉬워요. 안주와 알코올이 들어가기 전에 눈바디를 해봅니다. <laughs> 저는 항상 일어나자마자 단 거 먹는 게 습관이에요. 이날은 일어나자마자 전날에 사온 브라우니를 바로 먹었어요. 아, 지금도 가끔 생각나요. 이 꾸덕꾸덕한 식감이. 카밀라힐이 그렇게 예쁘다고 해서 공항 가기 전에 들렸었어요.
개망이다.
아, 근데 진짜 들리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행복하다 진짜 여기 오는 거. 야, 날이 좋아서 너무 다행이다.
그냥 걷기만 해도 제가 동화 속에 들어온 기분이 드는 장소였어요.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또 가고 싶어요.
또 만나요.